이제 지금 이제 시기적으로 오월 중순이라서 이제 캠벨얼리 비가림 재배하는 작형에서는 한, 한 오월 하순 정도 되면 개화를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개화가 시작되고 나서 한 이 주 정도 있으면 꽃떨이 현상을 좀 알 수 있는데요. 그 중간 단계에서 포도알 끝부분이 하얗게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명 그거를 백화 현상을 표현을 하는데, 발생 원인은, 가장 큰 원인은 제가 본 수세가 강한 거 또는 일부 건조한 것도 그런 발생 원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농가께서 백사, 백화 현상을 보게 되면 꽃다리가 온지 알고 미리 겁을 드시고 포도나무 막 이렇게 어떤 막대기를 이용, 이용해서 턴다든지 포도알을 막 손으로 따는 경우가 있거든요. 물론 이제 그 백화 현상 온 포도가 꽃다리 현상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중에서는 백화 현상 된 애가 다시 녹색으로 와서 다시 생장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털지 말고 백화 현상을 보더라도 최대한 일주일 정도 기다렸다가 그때 가서 어, 꽃다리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를 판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거를, 이거를 제가 캠벨에서 이거를 마-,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 나무가 제일 심해요.
이게 붕소가 많으면 이게 와요.
근데 물, 어, 그렇죠.
이것만 마-, 많이 준 건 없죠.
여기가 문, 왜냐면 여기가 지금 물 떨어지는데 이 옆에 나무랑 괜찮은데 이 나무가 조금 그렇더라고.
왜냐면 저희가 이거를 이 멀쩡한 잎에다가 이렇게 붕사 같은 거를 우리가 농도를 세게 해서 주잖아요. 그럼 이런 증상이 와요.
붕사를.
네.
근데
나, 나무 전체가 그러네.
예, 이 나무 전체가 한 나무가 한 나무가 제일 심, 이 나무가 제일 심하고 어디 또 또 있긴 있어요.
그 한 나무만 그런가 봐요.
갖고 이제 그런 거에다가 미익은 있자 나르긴인가 가루로 된 게 그 나르겐을 이렇게 타서 좀 주면 약간 여기 거는 안 되더라도 위에 잎은 다시 좀 펴지긴 하더라고요.
네. 아, 이제 그거는 제가 보면, 아, 그러면, 그, 그런 거면, 아, 그런 확률도 적네. 여기가 비닐이 찢어지거나 그런 건 없었죠. 이게 저온도 문제가 되거든요.
아,
근데 이 나무만 저온 받을 수는 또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거예요.
<laughs>
왜, 왜냐면, 요 보면은, 이 잎까지는 좀 괜찮았잖아요. 좀 물이 왔지만.
그, 예.
이렇게가 된 거는, 이때, 이때 약간 온도가 낮았던 게 아닌가, 혹시.
예.
아, 그 시기에.
예, 예. 요, 여기 또 건너면 괜찮거든요. 만약 요 특정 구간이 그렇다면은 온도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여기 지금 여기 밑에 것도 지금 이러잖아요. 그래서 부초까지도.
어, 이제 그러면 이런 거죠. 이, 얘가 어릴 때 얘도 같이 어린 거예요.
얘 올라올 때 얘도 올라와갖고, 아, 얘, 얘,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 시기에.
이게.
왜냐면 이렇게 성엽이 가까운 애들은 온도에 좀 더 덜 민감하거든요.
어. 여기 지금 보니까 여기 밑에서 보니까 여기 여섯, 여섯 번째 잎이거든요, 잎은.
예, 예. 음,
이거 그 위에 잎들인데, 또 위로 올라서 또 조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두 개 잎이 그러네요.
이거는 우리가 한번 제 책을 찾아서 한번 저기 제가 통화를 다시 한번 할게요. 근데 아, 근데 생리장은 잘 몰라. 이 포도대가 포도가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안 해서.
근데 이 나무만 그래? 다른 데는 괜찮아요?
다른 데는 그러면 좀 괜찮아요. 이 나무가 제일로 심해요. 이 나무가. 해마다 계속 그랬어요. 이 나, 예, 이 나무가.
그래, 해마다 그래요?
어디 또 한 그루 있긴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딘지는 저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냥 이거를 제가 그냥, 에, 그냥 가정이 가정이요. 우리가, 어, 제가 이제 이거를 많이 붕소 쪽으로 의심한다면 지금 이런 거거든요.
예, 예.
토양에 붕소가 많이 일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 그러면 일이 있는데 관수량이 많잖아요. 물이 많으면 얘가 희석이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좀 덜 저기 데미지를 받거든요. 그래서 붕소가 피해가, 붕소 장애, 이게 붕소라면 붕소 장애가 오는 게 가물을 때도 와요.
음.
그래서 또 공교롭게 물이 떨어지는 자리긴 한데, 아, 우리가 이걸 지금 바닥으로 있는 거 아니에요? 점적은? 아니, 위에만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한번 그냥 요렇게 오는 나무가 몇 나무 안 되니까 나무를 한번 벗겨, 바닥 벗겨놓고 물을 한번 틀고 한번 보면 어떨까.
음.
네, 그것도 한번. 왜냐면 우리가 이, 제가 이제 여기가 덮여서 이걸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점적우수가 전부 위로 올라와 있어야 되는데, 예.
그러니까요.
땅 파지 말라니까요. 땅 파도, 아, 그 얘기를 안 했네. 땅이 파서 말랐으면 그 나무는 죽었어요.
그쵸.
<laughs> 아니, 아니, 왜냐면 땅을 파서 뭉쳐놓고, 어?
죽었죠, 그 나무는.
충, 수분이 있다 느끼시는데, 예, 그게 저기 했으면 죽죠.
지렁이다.
말랐으면. 그래서 한번, 그건 한번 보시고, 저도 한번 자료를 한번 볼게요. 근데, 아, 아 이럴 때 딱 알려, 알아야지 훌륭한 박사인데. <laughs> 상처 아닌데? 상처인가? 상처가 이렇게,
주인 놈들 바람에 쓸려서 막 그런 거나 그러지 않을까요?
음, 얘가 어렸을 때랑, 어렸을 때 다 이게 받은 것 같거든. 얘가 이렇게 줄 이렇게 된 거 보니까. 요, 여기 지금 뭐 측맥에만 있잖아요, 지금 상처가.
예.
그러니까 저렇게 날 수가 있을까. 뭐, 뭐 물리적인 상처 같긴 하네요.
음. 아니, 그, 그 저쪽 밑에 포도 농가가 있는데, 어, 노, 이게 이런 비가림 말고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 한골 연동식으로 한골로 했는데 여기 삼엽, 그러니까 여기 이, 이쯤 이쯤 잎들이 이런 식으로 그 상 뭐라고 해야 돼?
예. 예. 예.
뭐 뭐에 쓸려 가지고 딱지 앉은 것처럼 그런 현상이 조금 이렇게 있더라고요. 한 몇 메다가
그래요. 근데 이, 이거는, 이거, 이거는 뭐, 이제 뭐 세력 생가랑은 좀 아마 달리 보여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아, 제가 긴가민가 한데,
말 입이 이렇게 안으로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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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저기, 다른 저기가, 있어요. 지금 한번 저거는 한번 볼게요. 예, 이거를 이거 카메라 안 찍으면 말을 할 수 있는데 틀릴 것 같아서 말을 못 하겠네.
네.
아니, 예를 들을 수 있잖아요.
<laughs>
긴가민가 해도.
이게 수분이랑 관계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세력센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좀 말리는 거는.
음.
예.
여기 지금 냉해 받았던 밭이잖아요.
그쵸. 작년에 냉이 받았던 밭이죠.
그럼 이제 올해는 정상으로 자라는 건가요? 지금 자라고 있는 모습이?
네, 올해는 정상으로 자라고 있어요. 자라고 있고 꽃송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꽃송이 길이는 어때요?
근데 이제 아예 뭐라고 해야 돼? 짧은 것들은 아예 짧고 그래도 이 정도면 양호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보시기에 평소보다는 짧은 것 같아요.
그런가?
어때요? 아, 그렇지 않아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예, 그렇지 않고 오히려 여기 지금
어.
아까 사모님이 짧다고 그랬어.
예. 짧다고 그랬어요?
<laughs> 네.
네.
여기, 여기도 지금 이렇게 넓고 여기가 지금 동지 싸기도 쉽게끔 이렇게 쭉 길게 빠졌더라고요.
음.
빠지고. 그래서 짧나? 좀 짧다고 봐야 되나?
그러니까 그저
요런 거는 짧다고 보이는데 요런 거는
그러니까 조금 전에 잡았던 송이는 제가 보면 뭐 알속기 안, 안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아니 근데 제, 제가 일반 비가림 작형보다는 좀 짧아요.
꽃이 피고 있네.
예, 제가 보는 비가림 작형은 짧은데, 그래서 이게 저는 그래서 이게 저 느낌은 여기 이쪽 밭이 좀 짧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제 기준보다는 평소에도 동해 받기 전에도 지난번에. 그래서 근데 일반적인 비가림보다 좀 짧다고 봐요.
앞에가 그럴 수도 있어요. 뒤, 뒤로 가면 좀 길, 길게.
괜찮아요?
오히려 앞쪽이 더 짧고 여기는 뒤에가 길더라고요.
음,
입구 농사를 져야 되는데 자꾸 뒤에 농사 져가지고 오해를 많이 받습니다.
안 보, 그, 뭐예요? <laughs>
꽃이 지금 피고 있네요. 여기도. 빠른데 생각보다 노지가 여기가.
다음 주, 다음 주면은 이십오 일이잖아요. 그럼 피죠. 첫꽃 필 것 같은데요?
아, 지금 폈다니까요?
아, 폈어요?
응, 조금 폈잖아요 여기.
어, 음,
음. 조금 폈어요. 어.
저, 저희 사무실도 폈겠는데. 아까 그거 일부 좀 해보세요. 일 피피엠짜리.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한번 해보시면.
한번 해봐야겠다.
예.